자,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디펜스 뉴스 팬 여러분. 생명을 살리는 방송, 나라를 살리는 방송, 세상을 살리는 방송, 영혼을 깨우는 방송 글로벌 디펜스 뉴스입니다. 자, 사우디가 사막에 네옴시티라는 거대 신도시를 만드는데요. 그게 한 650조 원 들어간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한국이 거의 다 가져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기를 바꾸는데 이게 한 200조 원치가 되는데 거의 한국 무기로 다 바꿀 것 같습니다. 왜 이런 현상들이 생기는지 한번 알아보는데요. 유럽과 일본의 산업이 완전 붕괴됐습니다. 그래서 탈락. 사우디가 미국은 그냥 싫대요. 탈락. 중국은 기술력이 글쎄요. 뭐 등등 뭐 그렇습니다. 오늘 뭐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14만 7천 명인 글로벌 디펜스 뉴스는 그 경고를 받아가지고 채널이 지금 일단은 스톱됐는데요. 당분간 한 몇 개월 동안은 조금 폐쇄를 해놓고 이 사이트를 좀 보호를 하겠습니다. 신규 채널 이 구독자 7,000명밖에 안 되는 성상훈의 국내외 정세 분석에 계속 영상을 올릴 테니까요. 이쪽에 와가지고 좋아요, 구독 신청, 알람 등록 해주시고 방송 계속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종 모양을 클릭하십시오. 그러면 알람이 등록됩니다. 그리고 저희는 여러분의 후원으로 방송이 진행됩니다. 광고가 붙었다 안 붙었다 자기 마음대로 유튜브 마음대로 붙습니다. 자, 많은 후원 부탁드릴게요. 자, 사업비가 668조 원. 이 사막 가운데다가 이렇게 거울형 도시를 만든답니다. 자급자족형 직선 도시 170km. 이게 라인인데 더 라인이 이 170km입니다. 그리고 이제 트로제나 이 친환경 산악 관광단지를 만들고 옥사곤 해상 부유식 첨단 산업단지를 만든다고 합니다. 이런 거 하는데 이게 뭐 650조, 뭐 어디는 또 뭐 1000조가 넘어갈 거다 뭐 그러는데 어쨌든 간에 650조, 660조 그 돈을 거의 한국이 대부분 다 가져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와가지고요, 빈살만 그 왕세자가 한국 업체들한테 40조 뭐 투자하기로 약속하고 갔죠. 일본 방문이 있었는데 취소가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취소하고 간 거예요. 일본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자, 독일 볼까요? 가스비 2배 올랐죠. 유럽 전체에 그렇습니다. 전기세가 2배 올랐죠. 이러면 산업이 붕괴되는 겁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물가가 다 오르고 가스가 파괴돼 가지고 전기세 뭐 가스값 다 올랐죠. 산업이 안 돌아가. 전기를 이제 못 쓰죠. 그러니까 관광 산업이 다 죽어버렸어요. 그리고 가스값, 전기값에 돈 다 내니까 사람들이 쓸 돈이 없어. 돈 몇 경화가 걸려. 관광산업 죽어버리고 내수산업 죽어버리고 당연히 뭐 영화 안 볼 거 아닙니까? 그리고 뭐 두 개 살 거 한 개 사고 한 개 살 거 안 사고 돈이 안 돌죠. 그러니까 이 소상공인들, 중소기업들 줄도산 하는 거고, 그리고 저기 뭐 이게 산업 생산력, 그러니까 가격 경쟁력이 떨어지는 거죠. 그럼 이제 쉽게 말씀드리면 아우디 한 대가 1억 하던 게 2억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사겠습니까? 뭐 하여튼 그래가지고 독일뿐만 아니라 유럽이 완전히 초토화돼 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사우디가 유럽을 싫어하는 게요. 지금 무슨 파리 기후 협약이래 가지고 이산화탄소 때문에 지구가 온난화가 되니까 이산화탄소를 줄여야 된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사우디의 산업이 석유 팔아먹는 건데 석유 장사가 안 될 거 아닙니까? 전부 친환경 친환경 하니까. 그러니까 파리 기후 협약도 그렇고 유럽이 짜증나는 거예요. 이거 다 데이터가 거짓말이라는 거 사우디도 알고 있는데 거짓말로 언론 뭐 도배해가지고 속여가지고 자기들 사업을 방해했기 때문에 싫은 거예요. 그런데 빼낼 명분이 없었지. 왜? 그 뭐 사우디 기름 뭐 많이 사오고 하니까 야 우리도 참여하게 해줘. 우리 적자 많이 봐. 그러니까 싫어도 뺄 수가 없었는데 저기 산업 경쟁력이 붕괴되니까 그 핑계 대고 그냥 빼버리는 거예요. 자, 이 가운데 선이 이게 저 기원입니다. 기원 전, 왼쪽이 기원 전, 오른쪽 기원 후. 이게 지구가 몇백 년 단위로 평균 기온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럽니다. 올라가는 이유가 뭡니까? 태양의 뭐 흑점 활동이 좀 뭐 세지면은 지구로 오는 이 열의 양이 많아져 가지고 뭐 그래 가지고 뜨거워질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지금 소빙하기가 왔을 때, 한랭기가 왔을 때는 대형 화산이 뭐 몇십 개씩 터지니까 어떻게 돼요? 지구를 둘러싸니까 햇빛이 안 오니까, 그러니까 이 저기 기온이 떨어지고, 기온이 떨어지니까는 식량 생산이 안 되고, 식량 생산이 안 되니까는 굶어 죽고 전염병 퍼지고, 아 그래가지고 이 문명이 다 붕괴되고 하는 거 아닙니까? 다 기후변화면 기후변화. 고구려 백제가 망할 때 660년 이때가 그 소빙하기 아닙니까? 간빙기. 갑자기 추워지고 하니까는 북쪽에 있던 뭐 민족들, 뭐 흉노 이런 애들 밀고 내려오기 시작하고, 그리고 먹을 건 없고 여기저기서 야 큰 나라 가면 먹을 거 있겠지 쳐들어오고, 내부에서는 폭동 일어나고 먹을 게 없으니까 전염병 돌고 죽어가니까, 그러니까 문명이 무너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기온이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거는 이산화탄소하고 아무 상관없다. 아시겠죠? 어디 가가지고 뭐 이산화탄소가 올라가니까는 이산화탄소 양이 많아져 가지고 기온이 올라간다 이런 이야기 하면은 정말 거짓말쟁이 바보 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쟤들이 뭐 합니까? 야, 이산화탄소를 줄이기 위해 가지고 소가 방귀를 많이 튀기니까 메탄가스가 나와가지고 저기 소를 없애자. 소 없애는 거 아닙니까? 유럽하고 미국에서.
아니, 광합성을 하려고 하면요, 이산화탄소가 많아야지 그 광합성을 할 거 아닙니까? 식물이. 소가 방귀를 많이 켜야지 그 뭐 풀들이 잘 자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저거 초등학교 3학년만 나와도 저기 생물 시간에 배웠을 건데, 그러면 이게 뭐하고 연결되냐면 사람이 방구 키고 트름하니까 사람도 없애자 뭐 그래 되는 겁니다. 예? 소 없애고 풀 없애고 그러면 어찌 돼요? 뭐 다 굶어 죽는 거지. 인구 감축하는 거지. 저희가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이런 이야기를 하면 채널을 싹둑 싹둑 차단시켜버리고 죽여버리니까 다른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슬슬슬 녹여놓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알아챘는지 광고비를 다 빼버립니다. 여러분 후원해 주시면 좋은 방송 만들겠습니다. 많은 후원 부탁드립니다. 자, 한국의 경제력 군사력 능력 볼까요? 식량, 스마트 농업, 반도체, 5G 장비, 전기전자, IT, OLED 패널, 소프트웨어, 차량용 배터리, 수소산업, 철도 시스템, 고속철도, 지하철, 뭐 자동차, 조선, 기계, 항공우주, 화학, 건설, 원전, 소형 모듈 원전, 각종 무기, 해수담수화, 바이오 산업, 의료산업, 한류, 지식문화산업, 4차 산업혁명에 필요한 모든 기술을 한국이 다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럽하고 이야기할 필요 없고 미국하고 이야기할 필요 없고 감정도 안 좋은데, 그리고 일본하고 이야기할 필요도 없고 한국만 붙잡으면 되는 거예요. 야, 우리 이만큼 돈 쏠 테니까 기술 이전해줘. 그 이야기 하는 겁니다, 사우디가. 자, 무기를요, 얘들이 그러니까 유럽에다가 무기를 석유를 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쪽에서 야, 우리 적자 좀 줄이게 우리 무기 좀 사 하니까 그래 그래 해가지고 뭐 전차도 한 나라 거를 그냥 풀세트로 사는 게 아니고, 예? 뭐 독일제, 뭐 영국제, 뭐 프랑스제, 뭐 찔끔찔끔찔끔 이렇게 산 거예요. 중국산 무기, 미국산 무기. 그러니까 탱크도 여러 종류고, 자주포도 여러 종류고, 전투기도 완전 짬뽕 여러 종류고 하니까 부품 공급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거기다가 지금 미국하고는 사이 안 좋으니까 미국에서 부품 안 주지. 저기 유럽 그 완전히 산업이 초토화되니까 부품 안 오지. 그러니까 지금 사우디가 갖고 있는 거의 모든 무기들이 지금 부품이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번에 한국이 폴란드에다가 저렇게 무기 기술 이전해주고 무기 공장 대주고 하는 거 보니까 자기도 부럽거든. 그러니까 야, 우리가 싹 다 바꿀 건데 한국이 공장 이전해주고 기술 이전해주고 공장 지어주고 돈을 얼마든지 줄 테니까 우리 좀 그 기술 좀 가르쳐줘. 그 대신에 비밀엄수, shut the mouth 절대로 이야기하면 안 돼.
그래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충 제가 계산기 한 두드려 보니까 저거 전차 장갑차 뭐 전투기 싹 다 바꾸면 한 얼추 한 200조 원 가까이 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기술 이전하고 하면은 뭐 더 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얘들은 절대로 말을 안 하니까 우리가 뭐 몇십 조씩 몇 조 원씩 몇십 조씩 이렇게 무기가 나가도 한국의 언론에 보도가 안 된다. 우리 국민 모른다. 그겁니다. 그러니까 지난번에 우리가 현궁이라는 미사일을 팔았어요. 그런데 한국에는 언론이 한 줄도 안 났어. 어? 근데 어떻게 알았냐? 사우디가 푸티 반군을 잡았는데 푸티 반군이 야 이거 뭐 오토바이 타고 가니까 그 미사일로 쐈다 이거야. 근데 그 바위 산 뒤에 숨었는데 그걸 추적해가 잡았다고. 야 이거 싼데 한 발에 1억밖에 안 해. 야 이거 진짜 이거 성능 좋다. 자기들이 유튜브 영상에 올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야 이거 현궁이 사우디에 나갔구나 하는 걸 뒤늦게 알았어요. 어. 그러니까 이번에도 그렇게 하면은 무기가 한 방에 몇 조 원씩 뭐 몇십 조씩 나가도 얘들은 돈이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전혀 보도가 안 될 거다. 그리고 한국의 KF-21이 F-22하고 똑같이 생겼죠. 어? 지금 이제 3단계로 가면 블록 30에서는 이제 완전 스텔스가 된다고 하니까 사이즈도 지금 한 2m를 늘리면은 부피, 전체 부피가 F-22하고 동일해진다고 합니다. 그러면 사우디 입장에서는 이거 뭐 한 800억, 1000억 주고 한국형 F-22 사겠어요? 안 사겠어요? 이거 사지. 미제를 왜 사? 그래서 싹 다 바꾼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전투기도 싹 다 바꾼다는 이야기가 기술만 주면은. 자, 그런데 중국은요. 중국 볼까? 중국은 뭐 기술이 일단은 시원찮은데 뭐 이 사우디의 기름을 많이 사가니까 뭐 체면도 있고 하니까 좀 끼워줬어. 그런데 중국 내부가 망하니까 아마 공사를 제대로 못할 겁니다. 자, 폭스콘 사람을 30만 명을 가둬버렸어요. 고땡땡 전염병 검사한다고. 상하이 디즈니랜드 다 가뒀어. 어? 그러니까 이 저기 폭스콘 공장에서 노동자 탈출하고 폭동 일어나고 하니까 경찰이 총 쏘고, 어? 경찰하고 몸싸움하고, 그 지금 부동산 버블 터진 거 아닙니까? 지금 385조 앞으로 더 터진다는 거 아닙니까? 자, 내년에 10% 부동산 10% 15% 하락한다. 지금 지방 공무원들은 월급을 못 받아간대요. 절반 반토막 났는데 그것도 못 받아간대. 돈이 없어가지고. 그런데 이 코 후비고 검사하는 거 있죠. PCR. 그거를 중앙정부가 돈을 대주려고 하니까 전국에 돈을 그 비용을 대주려고 하니까 3,800조래. 돈이 필요한 게. 그러니까 야, 우리 3,800조 없어.
야, 너희가 알아서 해. 지방정부에 떠넘기니까 지방정부는 어이씨 안 해. 못해. 배째. 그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유료로 받는 사람한테 떠넘기니까 받는 사람들이 뭐예요? 야, 이거 우리가 왜 하고 반발하고 여기저기서 폭동 일라고, 그 경찰이 공안이 때리니까 공안을 때리고, 어? 완전히 그 불지르고 하기 일보 직전까지 간 거죠. 그러니까 지방정부가 중앙정부한테 아, 우리 못하겠다. 그러니까 위에서는 까라면 까, 이 새끼야. 당에서 까라면 까는 거지. 어? 그러니까 밑에서는 아, 우리 어쩌라고. 여기서 조금 더 가면요, 그 지방 군벌하고 그냥 총격전 벌어지고 폭동 일어나는 겁니다. 지금 무슨 일들이 벌어지냐? 지금 국민들이 겁이 나니까 돈을 안 써요. 돈을 안 쓰니까 돈맥경화, 소비가 다 죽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중국에서 영화를 만들면 전국의 인구가 14억인데 전국 극장에서 한 명, 두 명 본다는 겁니다. 한 명, 두 명. 왜? 극장 갔다가 코땡땡 뭐 전염병 퍼졌다 해가지고 봉쇄해버리면 극장에서 굶어 죽거든. 나오지도 못하고 들어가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극장 안 가죠. 극장 다 망하지. 극장 옆에 팝콘, 술집 다 망하지. 예? 그냥 줄도산 하는 겁니다. 관광 안 되지. 돈이 안 돌지. 중소기업 망하지. 은행 망하지. 부동산 버블 터지지. 그래 되는 겁니다. 그래. 화장실에 들어가는데 화장실 문을 그냥 밖에서 못질로 틀어막아가지고 화장실 안에서 굶어 죽은 사람들 나온다 하잖아요. 사람들 굶어 죽는다고 지금 벌써. 그러면 중국이 저거 공사 마무리할 수 있겠습니까? 어? 지금 미국 쪽에서 나오는 이야기들은 시진핑이가 5년 못 채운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시진핑이가 중간에 뭐 스트레스로 뭐 죽든지 뭐 암살당하든지 그런 문제가 생겼을 때 중국의 군벌들끼리 내전 터진다는 거죠. 그랬을 때 1억에서 2억이나 되는 그 어마어마한 보트 피플이 한국이나 일본으로 왔을 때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어? 한국, 일본 다 같이 망한다는 거지. 그런 거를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중국이 너무 빨리 망한다고 지금 미국에서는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거 뭐 사우디에 가가지고 공사 제대로 할 수 있겠습니까? 본토가 망하는데. 그래서 사우디를 한국이 저거 거의 한 800조 뭐 900조 되는 저 돈을 한국이 다 먹으면은 그 옆에 뭐 카타르, 아랍에미리트, 뭐 저 이집트, 그 외에 뭐 저 이라크 등등 여기도 무기 다 바꾸고 다 그냥 한국하고 뭐 하면은 한국 기술 잘 지원해주고 뭐 공장 잘 이전해주고 하니까, 예? 뭐 납기 철저하게 시키고 하니까 그냥 1000조 2000조가 10년 안에 1000조 2000조가 그냥 하늘에서 돈벼락이 떨어지는 겁니다. 아시겠죠?
윤석열 대통령이 실력이 있다 없다 떠나가지고 그 운이 좋은 겁니다. 운 좋은 사람을 못 이깁니다. 실력 있는 사람이. 어쨌든 간에 대한민국 대통령이 운빨이 좋은 사람이 돼가지고 한국 지금 돈벼락 쏟아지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간에 <laughs> 대통령 잘 뽑았는지 못 뽑았는지 그건 모르겠지만은 한국이 경제적으로 위기가 닥칠 가능성은 제가 봤을 때는 없다고 봅니다. 경제학자들이 숫자상으로 뭐 더하기 빼기 하면 경제가 위기가 올 수 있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일부 뭐 그런 수가 있겠죠. 근데 어쨌든 간에 한국은 끊임없이 지금 돈이 들어오는 상황이 그런 상황에 처해 있고 전 세계에서 지금 한국으로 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뭐 한류 뭐 이래가지고 뭐 물건들 많이 팔리죠. 그리고 방산 수출이 나가면요 부품을 수출하기 때문에 저거는 계속 시간이 가면 갈수록 누적이면 누적. 아무튼 간에 뭐 한국이 지금 돈벼락이 쏟아지게 생겼습니다. 자, 저희가 이런 이야기 하는데요. 타인을 괴롭힌다, 뭐 위협한다 이래가지고 광고를 다 끊어버렸습니다. 지금 이 성상훈의 국내 정세 분석 광고 계약 맺었는데 어떤 거는 광고가 붙는데 어떤 거는 광고가 안 붙고 안 붙는 게 더 많습니다. 여러분께서 후원해 주시면 저희가 좋은 영상을 만들겠습니다. 구독 신청, 좋아요, 알람 등록, 종 모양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